지금 세간에는 용산 대통령 이재명, 여의도 대통령 정청래, 그리고 충정로 대통령 김어준, 이런 말들이 돌고 있습니다. 보이는 한 명의 대통령과 보이지 않는 두 명의 대통령, 삼통 분립의 시대를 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100일이 지난 오늘 보여지는 현상은 삼권 분립이 아니라 삼통 분립이다. 삼권 분립의 시대가 아니라 삼통 분립의 시대를 열었다. 지금 세간에는 용산 대통령 이재명, 여의도 대통령 정청래, 그리고 충정로 대통령 김어준, 이런 말들이 돌고 있습니다. 원내대표의 말을 당대표가 뒤집고 당대표는 결국 누군가에 의해서 조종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합리적인 의심들을 하고 있습니다. 입법, 행정, 사법을 다 장악한 듯하지만 결국 보이는 한 명의 대통령과 보이지 않는 두 명의 대통령, 세 명의 대통령에 의해서 권력이 나누어지고 있는 삼통분립의 시대를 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재명 정권은 반사 정권이다. 즉 반경제, 반자유, 반민생, 반민주 정권이라고 평가하겠습니다. 그래서 진짜 성장, 미래 성장을 원하는 국민들의 염원을 그대로 반사시켜버리는 그런 정권으로 규정하겠습니다. 굳이 반경제에 대해서는 굳이 말씀드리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상법, 노란봉투법, 결국 기업들이 숨 쉴 수 없는 그런 나라를 만들고 기업들이 대한민국을 떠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방송법 같은 악법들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의 기본 질서를 흔들고 있습니다. 국가부채 1천조 원 시대를 문재인 정부가 열었듯이 이제 이재명 정부는 국가 나랏빚 2천조 원 공화국을 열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국가부채는 별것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루 먹고 살다 죽을 것처럼 지금 나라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하루살이 경제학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특검, 내란특별재판부, 민주당의 반민주적 행태 그리고 이재명 정권의 반민주적 행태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씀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가장 안타까운 것은 대통령이 있어야 할 곳에는 대통령이 보이지 않습니다. 대통령이 없어도 될 자리에만 대통령이 보입니다. 대통령이 나서서 해결해야 될 문제, 그런 문제들에 대해서는 뒤에 숨어 있다가 누군가 해결하면 숟가락 얹기 바쁩니다. 그리고 정부 부처의 담당 공무원이 충분히 해결할 문제에 대해서는 대통령이 나서서 마치 모든 것을 다 해결하는 것처럼 또 숟가락 얹기 바쁩니다. 전 지금 이재명 대통령 지금 100일을 지나서 아무것도 한 것이 없고 사실상 손에 잡히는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무엇인가 있는 것처럼 또 밥상 차려놓고 숟가락 얹기 바쁜 숟가락 대통령을 우리는 취임 100일 만에 맞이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조지아주 사태에 관련해서 국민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관세 협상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돌아오자마자 반도체에 대한 규제 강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조지아주 사태를 우리가 목도했습니다. 그런데 그 조지아주 사태마저도 어떻게든 취임 100일 기자회견 상에 올려서 마치 뭔가 제대로 해낸 것처럼 하려고 계속 입장을 내놨지만 그 근로자들과 그 가족들의 안타까운 바람과 심정과는 달리 결국 10일 비행기에 오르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언제쯤 비행기에 오르게 될지. 그리고 그것이 자진 출국인지 추방인지에 대해서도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늘 이런 식입니다. 없는 것을 있는 것처럼, 있는 것은 크게 크게 부풀려서, 그리고 불리한 것은 없는 것처럼, 불리한 것이 보이려고 하면 보일 듯 말 듯 안개처럼 흐리기에 바쁩니다. 우리가 본 100일, 국민들께서 묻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했는지, 미국에서 무엇을 받아왔는지, 그리고 대한민국을 떠나려 하고 있고 대한민국에서 질식할 것 같다고 아우성치고 있는데 대통령은 어떤 대책을 가지고 있는지 국민들이 묻습니다. 오늘 또 이런저런 질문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전반적으로, 합리적으로, 체계적으로 그래서 뭘 하겠다는 것인지 구체적인 그 어떤 대답도 국민들은 듣지 못했습니다. 100일 기자회견을 듣고 국민들이 이재명 대통령에게 다시 묻습니다. 대통령답게 앞에 나와서 모든 것을 국민들께 소상히 밝히라고 국민들께서 묻고 요구하고 계십니다.